이번 모델은 팔 인치대 LTE 태블릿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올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테크는 대신남. 안녕하세요, 대신남 방구입니다. 오늘은 가성비로 유명한 iPlay 오십 미니 프로의 후속 모델 iPlay 육십 미니 프로를 준비해봤습니다. 그것도 국내 정발 제품으로 말이죠. 특히 이번 정발 제품에는 무선 이어폰까지 제공됩니다. 팔 인치대 엘티이를 지원하는 가성비 태블릿, 과연 전작의 아쉬움을 어느 정도 해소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가성비 팔 인치 태블릿의 끝판왕 iPlay 육십 미니 프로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국내 정발 제품인 만큼 케이씨 인증은 물론 국내 유심을 사용, 전화, 문자, 데이터까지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디자인은 전작과 비교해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후면 메인 카메라 역시 천삼백만 화소로 동일하지만 오토 포커스 기능과 함께 하단 엘이디 플래시가 추가됐다는 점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카메라 크기가 달라진 만큼 전작과 케이스는 호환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전면 카메라는 얼굴 인식을 지원하는 오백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됐습니다. 디스플레이에 있어서도 개선이 됐습니다. 전작 오십 미니 프로 모델이 삼백이십 니트의 밝기를 지원했다면 이번 육십 미니 프로는 삼백오십 니트로 피크 밝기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전작은 약간 노란빛이 맴돌았다면 이번 모델은 같은 화이트 컬러를 보더라도 더 백색에 가까운 컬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만 해상도는 일이공공 곱하기 일구이공 풀에이치디 플러스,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단순 밝기만 개선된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으로 많은 부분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첫 번째로 두 번 터치만으로 화면을 끄거나 켤 수 있는 노콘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편의성에 있어 얼마나 크게 다가오는지는 여러분이 더 잘 아실 텐데요. 두 번째로 자체 오에스를 탑재해 손쉬운 멀티태스킹이 가능해졌습니다. 가로 모드, 세로 모드에 상관없이 동시에 적용되는 멀티태스킹은 디스플레이 가운데 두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이처럼 화면이 두 개로 분할됩니다. 웹서핑을 하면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싶다면 이제 위에서 아래로 두 손가락을 내려주기만 하면 끝이 납니다. 참고로 세 손가락으로 화면을 내려주면 화면을 자동 캡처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내가 주로 사용하는 앱을 왼쪽에서 오른쪽 혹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가락을 당겨주면 별도 탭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라면 익숙한 기능이죠. 모든 앱을 찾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즐겨찾기로 등록한 앱을 작은 창으로 화면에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그것도 숫자에 제한 없이 말이죠. 네 번째, Face 아이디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이를 통해 얼굴 인식만으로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뭔가 아쉽겠죠. 전작 오십 미니 프로에서 가장 아쉽게 느껴졌던 사운드가 큰 폭으로 개선됐습니다. 전작은 하단에 싱글 스피커가 전부였다면 이번 육십 미니 프로 모델은 양쪽 듀얼 스피커를 탑재했습니다. 실제 사운드를 체감해보면 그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This time I can't be speeding. I'm taking it slow.
But I just want more. This time I can't be speeding. I'm taking it slow, but I just want more.
거기에 더해 출시 기념 와디즈 펀딩으로 구매할 경우 산악, 스포츠, 이어버드를 구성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그대로, 하지만 개선된 부분을 확인하면 전혀 다른 제품처럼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그럼 이제 센서 부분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세대 iPlay 오십 미니 프로는 저렴한 가격대로 출시해 인기를 얻었지만 대부분의 센서가 빠져 있어 아쉬움이 많은 제품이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기에도 자이로 센서와 지자기 센서도 빠져 있어 복잡한 길에서는 가끔 헤매는 경우도 발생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번 육십 미니 프로 모델로 넘어오면서 해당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지피에스, 엘티이를 지원하는 것은 두 제품 다 동일하지만 육십 미니 프로는 자이로 센서, 지자기 센서, 조도 센서까지 추가했습니다. 국내 정발인 만큼 유심 사용에 제약이 없을 뿐 아니라 이제는 정말 내비게이션으로 사용하기에 부족함 없는 태블릿으로 탄생하게 된 것이죠. 조도 센서를 통해 주변 밝기에 따라 화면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음은 물론 와이드바이 엘원 인증을 받아 넷플릭스를 풀에이치디 해상도로 감상 가능합니다. 참고로 듀얼 심을 지원해 해외 출장 시 현지 유심과 동시에 사용도 가능합니다. 다만 이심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배터리 부분도 개선됐습니다. 전작의 경우 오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탑재됐다면 이번 육십 미니 프로 모델은 육천오십 밀리암페어로 배터리 용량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충전 속도는 최대 십팔 와트 고속 충전으로 동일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천오십 밀리암페어가 더 높아졌지만 삼백십 그램에 맞췄다는 건 역시 칭찬할 만했습니다. 그럼 이제 하드웨어 스펙에 대해 알아볼까요? iPlay 육십 미니 프로는 전반적으로 자체 오에스를 개발해 많은 부분을 개선했지만 하드웨어 스펙은 오십 미니 프로와 동일하게 헬리오 지구십구를 탑재했습니다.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 저장 장치는 유에프에스 이 점 일을 지원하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탑재됐습니다. 오히려 저장 장치는 전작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와 비교해 반으로 줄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다만 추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지원하는 만큼 저장 공간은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 추가 확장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성능을 확인해 볼까요? Geekbench 식스로 에이피아이 연산 처리 성능을 측정해봤습니다. 그 결과 멀티코어는 천팔백이십육 점, 싱글코어는 칠백육 점을 보여줬습니다. 그래픽 성능도 테스트해봤습니다. 쓰리디마크 와일드 라이프 기준 총점 천이백이십 점, 평균 프레임은 칠 점 삼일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엔 안정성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와일드 라이프 익스트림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해 동일한 벤치마크를 연속 이십 회 돌려본 결과 가장 높은 점수는 삼백사십일 점, 가장 낮은 점수는 삼백삼십구 점으로 안정성 구십구 점 사 퍼센트를 보여줬습니다.
온도 역시 이십팔 도에서 최대 삼십 도로 발열 제어 역시 괜찮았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대부분의 일반적인 앱은 물론 가벼운 게임까지 플레이 가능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에이치디 높음 옵션에서 플레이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원신의 경우 매우 낮은 옵션으로 맞춰준다면 아쉬운 대로 원신까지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총 세 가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전세대 iPlay 오십 미니 프로와 하드웨어 성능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만 처음 iPlay 육십 미니 프로 모델을 접했을 때 하드웨어 스펙의 변화가 없어 아쉽게 느껴졌지만 가격을 듣고 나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애초에 게이밍으로 타겟을 잡은 제품이 아니기 때문이죠. 산악 무선 이어폰을 포함한 풀 패키지 가격이 이십일만 구천 원대면 말 다했죠. 해당 이어폰만 별도 구매하더라도 최저가 기준 약 이만 육천 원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실제 해당 이어폰을 약 칠 일 정도 사용해본 결과 커널형 이어폰 대비 볼륨감은 약했지만 오픈형 이어폰 타입으로 착용감이 편하고 귀에 무리도 덜 느껴졌습니다. 만약 iPlay 육십 미니 프로 모델을 하드웨어 스펙을 올려 판매 가격을 이십만 원대 후반에 맞췄다면 오히려 경쟁력은 없었을 것 같은데요. 이 가격대면 조금 더 투자해 레노버 와이 칠백 일 세대를 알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iPlay 육십 미니 프로 대신남에서 평가를 해볼까요? 이번 모델은 팔 인치대 LTE 태블릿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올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전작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모두 개선했음은 물론 자체 오에스를 탑재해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환경을 지원하기 때문이죠. 이제 정말 내비게이션으로 사용할 만한 가성비 태블릿이 완성된 느낌이라고 할까요? 또한 국내 정발로 출시된 만큼 에이에스 일 년 무상을 지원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역시 장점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이었습니다. 오히려 이어폰을 빼고 자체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했다면 개인적으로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물론 확장 슬롯이 있어 커버할 수는 있지만 말이죠. 그럼에도 해당 가격에서 대안을 찾는다면 iPlay 육십 미니 프로는 독보적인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가성비 LTE 태블릿의 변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패션 아이템부터가 가전제품까지 그 선택은 언제나 완벽해. 실패한 적이 없어. 믿고 맡길 수 있어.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 대신 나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영웅. 그의 선택은 언제나 옳아. 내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네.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
하루 왼종일 찾는데도 아직 주말이 안 끝났잖아. 나 진짜 심심해. 너무나도 심심해. 미쳐버리겠네 정말.
우리 손자 심심하면 할애비랑 끝말잇기나 한번 할까?
까, 까치 오 초 안에 대답하세요. 지면 홍삼 캔디 이 주간 압수.
아, 아니 저 새끼가.
치즈 퐁듀 주 주말에는 말방구.